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욥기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십칠 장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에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흥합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대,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그리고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다른 종교가 가지지 못한 특이한 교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중보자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떤 종교든 중보자는 있습니다. 그 중보자가 제사장이든 선지자든 또한 왕이든 고대 사회에서는 인간과 신을 이어주는 그런 존재는 흔하게 여겨졌습니다.
사람들은 신을 이어주는 이 중보자에게 가서 제물을 바치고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해서 신에게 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권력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는 왕이 제사장 역할을 함께 감당하여서 신정일치가 이루어지기도 했고, 어, 신을 모셨다라고 보는 그 신전은 범접할 수 없는 권력을 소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관행은 서양 사회에서 중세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권과 패권을 가지기 위해 왕과 제사장 그룹의 충돌이 역사적으로 빈번했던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기독교의 중보자가 특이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다른 인간인 중보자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점에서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사제주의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 사제라는 특수한 그룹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마치 구약의 제사장처럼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계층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하나의 단계를 만들어서 사제들은 특별한 권력을 누리고 가지게 된 것입니다. 개신교는 이런 사제 중심주의를 전면으로 거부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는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유일하신 그분 빼고는 말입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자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중보자는 다시 말해 하나님 그 자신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기독교의 중보는 굉장히 특이하고 우리의 중보자는 아주 특별한 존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심판을 내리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존재도 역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멸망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상을 회복시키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인간의 공로나 행동이나 선행이 들어갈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구원과 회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고 그리스도의 사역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일하고도 전설적이며 영원하고도 위대한 중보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인성으로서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를 변호하시며 우리를 감싸주시고 계시는 중이십니다. 오늘 욥기서 본문의 말씀에서 욥은 은연중에 이런 중보자의 존재를 암시하는 듯합니다. 욥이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에 대해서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알았던 것은 지금 자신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동시에 자신이 의롭다 함을 증명해주고 자신을 변호해줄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고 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 십구 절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에 계시니라. 욥은 이 말을 자신을 심판하셨다고 여기는 하나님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 외에 제삼자를 가리키는 것인지는 모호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이 문장을 원어를 가지고 다시 유연하게 해석을 해보면 나의 중보자는 나의 친구이니 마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처럼 하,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서 그가 변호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번역을 다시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번역이 이렇게 된다면 욥은 하나님 외에 제삼자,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욥은 지금 너무나 간절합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줄 존재가 필요합니다. 그분이 하나님이든 천상의 누구든 나의 외로움을 증명해, 나의 의로움을 증명해주고 나의 순결함을 믿어줄 분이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욥은 동시에 절망적입니다. 욥은 그런 변호인을 간절히 바라지만 십칠 장에서 자신의 처지를 너무나도 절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점점 육신이 쇠약해져서 죽음으로 달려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이죠. 소망을 잃어버렸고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라고 욥은 지금 십칠 장에서 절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이 그리스도의 존재, 제삼자인 중보자를 의도했는지 하지 않았는지는 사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욥은 지금 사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으며 하나님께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혹시나 자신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실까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친구들은 도움은커녕 오히려 욥을 절망 가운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힘이 되어주지 못하니 욥은 이제 천상의 존재에게 자신을 변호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과는 다르게 우리에게는 욥이 몰랐던 분명한 중보자가 계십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인간이 만들어낸 다른 종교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하나님 본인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의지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다른 무언가를 우리가 어떻게 의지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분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를 위해 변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녹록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정죄가 우리를 괴롭힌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욥과 같이 절망밖에 남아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희망의 끈이 남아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증하십니다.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십니다. 비록 우리 자신이 비참하고 비루하고 천만 가지의 죄악을 저질렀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붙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십자가 앞에 엎드리는 우리에게 의로움을 덧입혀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는 우리에게 성결의 영을 허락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붙드신다는 이 사실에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호하시며 심판 앞에 우리를 가리고 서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중보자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힘을 낼 수 있고 능력을 가질 수 있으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견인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마음으로 기억하며 그 은혜 가운데, 그 사역 가운데 우리가 잠잠히 잠기어서 이 세상 믿음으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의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